육 다시 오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어요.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 왕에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. 솔로몬은 하나님을 경외했어요. 경외란 하나님을 기억하며 사랑하는 거예요. 솔로몬은 기브온 산당에 하나님께 예배하러 왔어요. 밤에 솔로몬이 잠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 물으셨어요. 솔로몬아, 원하는 것을 나에게 말하거라. 솔로몬은 대답했어요. 하나님, 제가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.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기도대로 지혜를 주시고 다른 복도 주셨어요. 오랜 시간이 흘러 솔로몬이 할아버지가 되었을 때 지혜의 말씀 전도서를 썼어요. 솔로몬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기쁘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어요. 우리도 지혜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쁘게 살아가요. 우리가 지혜롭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. 하나님, 솔로몬이 지혜의 말씀인 전도서를 썼어요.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만드셨다는 것을 알았어요. 우리가 하나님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쁘게 살아가게 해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